오늘은 10월 4일입니다. 60초면 충분합니다. 세계는 지금 어떤 흐름인지 같이 확인해보세요. 첫 번째, 글로벌 주식지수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주요 지수가 강세를 보이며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셧다운 우려에도 불구하고 수요 회복 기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금값은 온스당 약 3,896달러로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불확실성 확대와 달러 약세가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글로벌 자금 흐름이 11개월 만에 최고 유입을 기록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확산되며 전 세계 주식 펀드에 약 491억 달러가 유입되었습니다. 기술과 금융 분야로의 자금 유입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미국 희귀지구 광산업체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USA Rare Earth 주가는 백악관과의 협의 소식으로 18% 이상 급등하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희귀 금속 산업에 대한 전략적 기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다섯 번째, 구리 가격이 급등하며 기록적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구리 가격은 연일 상승하며 역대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전력망 확장, 산업 수요 강세, 공급 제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글로벌 핵심 이슈 5가지 60초 안에 정리했습니다. 짧고 강하게 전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기획 및 내레이션 제작팀 일동.